안녕하세요 여러분. 후에사랑 TV 타이정 정선생입니다. 오늘 국제여성의 날이죠. 여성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베트남 후에서도 여성의 날을 맞아 갖가지 형태의 꽃을 팔고 여성의 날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대부분 손으로 만든 인조꽃이네요. 여러 형태, 여러 곳에서 꽃을 만들어 선생님한테 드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동다거리 앞인데 여기 앞에 바로 빈콤 플라자가 있고요. 이 앞에서도 지금 꽃을 팔고 있습니다. 내일 여자 선생님이겠죠. 여성의 날이니까 여자 선생님한테 드릴 꽃을 팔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동다 아파트가 바로 앞에 있는 노상에서 꽃을 팔고 있습니다. 이곳저곳 거리 이곳저곳에서 저 앞에서도 꽃을 팔고 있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도 한창 꽃을 준비하고 있네요. 여기는 바로 학교 앞인데요. 특별히 이 꽃바구니를 이 집에서 많이 준비하고 있고, 이렇게 장미꽃 한 송이 준비하는 학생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꽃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때는 학생들이 꽃을 만들어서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아르바이트 대신 이렇게 꽃을 만들어서 팔곤 합니다. 솜씨가 좋은 학생들은 특별히 꽃을 여러 가지 종류로 많이 만들어서 직접 만든 꽃을 선물하기도 하고 또 선생님에게 드리기도 합니다. 이렇게 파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도 동다거리에 있는 한 중학교입니다. 이 중학교 바로 앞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학생들이 모여서 꽃바구니 만들고 꽃을 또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예, 여기 과학대학교 바로 앞에 있는 꽃집인데요. 이 집은 특별하게 이렇게 해바라기를 많이 섞어서 꽃다발을 만들었네요. 이 꽃을 만들고 있습니다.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꽃을 만들고 또 이야기도 하면서 돈도 벌고 그렇죠. 예. 빈콤 플라자에서도 여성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특별 할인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매장에서 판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성의 날이니까 이렇게 보석 코너 이런 쪽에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보석이나 반지 이런 것들을 선물로 주는 것 같습니다. 마침 한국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요새 한국 관광객 여기 빈콤 플라자에도 많이 구경 오실 것 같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시네요. 내일 여성의 날이라고 이렇게 밤 늦게까지 이곳저곳에서 꽃을 팝니다. 특별히 학교 앞에서는 학생들이 선생님들을 위해서, 베트남에는 대학교나 중고등학교에 특별히 여자 선생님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의 날을 위해서 꽃들을 준비하는 것 같습니다. 밤 늦게까지 이렇게 꽃을 준비하고 계시네요. 온 동네에 꽃의 향기로 좋은 냄새가 많이 퍼지고 있습니다. 여기 한편에서는 학생들이 꽃을 만들고 한편에서는 꽃을 팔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식 꽃집인데요. 많은 꽃들이 전시되어 있고 여성의 날이라서 특별히 선물하기 위해서 많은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백화점입니다. 국제 여성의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앞에 화려한 간판을 해놓았네요. 지금까지 후에사랑 TV의 타이정 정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지금 부탁드립니다.